마태복음 십팔 장, 우리가 예수님의 수난 예고 이후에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교훈들을 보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한 분명한 사명의 길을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밝히고 있고, 그 과정 속에서 제자들에게 또한 공동체 훈련을 제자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제 보았던 십팔 장 일 절에서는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구인가 이런 이야기를 나눴다면, 오늘 본문 속에서는 바로 작은 자, 앞서서는 어린아이, 어저께는 어린아이에 대해서 봤는데 어린아이 같이 작은 자를 업신여기지 말 것. 그리고 이제 천사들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천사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을 대면하여 그 작은 어린이와 같은 그 소자들을 지키고 있는 천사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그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대했는지 그것을 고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작은 어린이와 같은 연약한 자들에 대해서 공동체 안에서 절대 무시하지 말고 존중해 줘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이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고 계신 것이 바로 백 마리의 양 중에서 잃어버린 작은 어린 양 한 마리, 길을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으시는 목자의 모습. 그래서 아흔아홉 마리는 길을 잃지 않고 한 곳에다 모아놓고 길을 잃어버린 어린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목자가 찾아 헤매이고 길을 잃은 양을 찾았을 때 그 한 마리로 인해서, 잃어버렸던 한 마리로 인해서 얼마나 기뻐하겠는가. 바로 하나님의 뜻은 이렇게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린 자를 찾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이 교회 공동체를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연약한 분들, 연약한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결코 업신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히려 더 소중하게 여기고, 오히려 연약하고 부족하고 세상적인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더라도 만약에 그 분을 정말 주께로 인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그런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주님께서도 내가 병자들을 위해서, 의원이 병자에게 필요한 것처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 주님이 친히 말씀하셨죠. 그래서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모두가 죄인이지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잃은 한 마리의 어린 양을 찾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사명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어린 양을 찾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라고 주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사명은 바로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어린 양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소자, 작은 소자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결코 무시하거나 업신여기는 그런 태도를 갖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하고 존중하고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